눈을 가려주지.
공격기 준비 완료.
괜찮아 이제.
끝냈군. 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날린다. 실명 성공.
아! 진짜 찔이야 진짜. 아 이거 나 왜 죽었어?
오케이.
왜 죽었어? 정말 찔.
여기 총 발견.
아! 또 너야 또.
그래 이거 먹어. 너 거야.
뭐야 왜 저래? 나한테 관심 있나? 후. <laughs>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리 이상하게 쏴 자꾸. 총을 자꾸 이상하게 쏴.
준비 완료.
망개야.
우린 한 몸으로
진짜 소마한테만 자꾸 약간 이상해.
헤븐 소리 많아.
아 아다리 아다리 아다리.
좀 많아.
네, 레이나 사오나.
시작. 좋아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! 안녕하세요.
당신들 절대 여기 지나갈 수.
<laughs> 나 무슨 돌아가는 회전문에서 마주친 것 마냥.
근데 죽잖아. 하는 게 아니라 던지는 거 아니?
사냥. 우리 운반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.
내 친구들만 따라가면 돼. 저까지 인도해 줄 거야.
싸우지 마 그냥 해.
아우 싸운다 싸워. 아우 그냥.
그냥 하라고.
네, 실명 성공. 모두 탈출하자.
공호 가자 공호.
하나 발견. 네, 날린다.
A 가자.
답대로 그냥 궁 써. 어그로 좀 끌고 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총 업글 개꿀. <laughs>
사냥 시간이야.
아.
내 미소로 오해하.
사랑이 아닌 단어로 사랑을 말해주세요.
집중해, 다들. 나 좀 그만 보고.
No 싸움. 아 애들 아 꼬라지 마라 그냥.
아, 싸우지 말라고.
시야.
아 내 눈.
아, 133인데. 아, 존나 열받네, 진짜!
잘 안 보일 거야.
진짜! 으아!
한 놈 처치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존나 불안한데, 이거 자리? 엥? 아니, 희망을 내가 맞았네?
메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나이스?
나이스 오멘.
이러면 됐어. <laughs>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이러면 됐어요? Good.
고마워.
아 레이나야 12 그만 털어.
진짜, 리얼.
서주지. 내가 대신 서주지.
니도 나보다 밑에 있는데?
아니, 나한테 왜 그러는데?
<laughs>
파이팅 파이팅.
아니, 존나 웃기네.
뺄 것 같아. 저지.
내 제일 몰랐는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 아깝다.
<laughs> 아니, 챔버가 존나 웃겨. 왜 그런데. <laughs> 존나 귀여워서. 어머니 화이팅 화이팅 이러고. <laughs> 아니, 개웃기네. 기죽어서 못하잖아.
네, 날린다. 실명 성공.
건너나 건너나.
잘 가라.
오면 연막. 미드 조심.
60 60.
잘 자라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우리 안 나가도 돼. 무리 안 해도 돼.
시작. 정찰병이 당했어.
월에 개피.
아, 잡아.
자, 여긴 끝났어.
나이스.
나한테 왜 그러는데.
의사는 아니지만 총알구멍 한두 개 정도는 치료 가능해.
<laughs> 으아, 자꾸 머릿속에서 맴돌아.
언제든 말하라고.
아, 개웃기네. 나한테 왜 그러는데. 존나 놀리고 싶다. 진짜 동생이었으면 옆에서 개 놀렸을 것 같은데.
사냥 시간이야.
미드 봐야 돼. 배츠는 왜 땡겼어?
미안해.
<laughs> 어우, 잼민이들 그냥. 아, 내가 육아해야 돼! 아니, 씨. 야, 잼민이들 그만 싸워. 라고 제일 잼민이 같은 목소리를 말했는데 어떡하지, 얘들아? 쟤가 먼저 했어요. <laughs> 화해해, 화해해.
아 그냥 닥쳐 씨발 좀.
<laughs> 그건 좀 무서운데.
존나 지랄하네 씨발놈들 그냥 씨발 존나 못하면서 씨발 저거 뭐야 저거 씨발 진짜.
야, 무서워요!
마이크가 병신아 체인 뭐야 너 지금 45 3 병신 어휴 씨발. 아까 니 칼픽 받고 레이나 박았으면은 너 지금 씨발 병신 마냥 1킬 쳐박고 있었을 거 아니야 병신 새끼 마냥.
아야야야야야,
네, 그거.
어휴 또 뒤졌네. 말 좀 해봐. 뒤지고 가만히 있지 말고. 니 목소리 개찐따 같아 진짜로.
오케이.
그냥
이제 보는 법 몰라.
존나 병신 같네 저거 진짜. 너 트름하는 거 봐 씨발 병신이야. 지금 대충 내라 병신 새끼야
수고했어.
어?
병신년아.
마지막에 울분의 가득 거 존나 웃겨.
야, 넘어가요.
핑 찍어줘. 있으면.
B라고?
야, B라며!
10! 아, 오멘 55 넣었는데.
아니, 아 B라면서요. 아 진짜. 아, 나 하나도 못 사.
저기다.
도와줘, 도와줘, 도와줘. 못 깨, 못 깨, 못 깨. 못 깼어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이게 뭐야! 와! 아! 세트 나간다!
챔버님 저 포셀 가니?
그 와중에 스킨 달라는 거 진짜 개열받네 와.
아, 미안해, 튕겼어. 아.
리콘 좀.
집중한다. 아직 멀었어.
Good. Good.
아.
나 천천히 천천히.
그러니.
아니 왜 이렇게 잼민이 많아?
야, 챔벤. 와. 레나 거야 이거?
내 건데 말해주기가 싫네. 하루 종일 달라 할까봐.
불안정화 개시. 사격 차단.
재장전 중.
약화 개시.
야, 나한테 취향 까면 어떡해, 아이스.
쏘리 쏘리.
아니.
궁극기가 준비됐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백사 백사. 아유, 까비. 쏘리 쏘리 형 제트형.
아이 겁나 예민하게 구네. 그거 한 번 맞을 수도 있지.
사과했으니 그래.
두 번 맞은지는 몰랐네 내가. 어?
이번엔 취향 맞추지 마. 알겠지?
취급이 이상하네.
1이 A인데?
취급이 좀 그렇네.
A다.
1대1로 겨루자.
나 이거
이거 안 보고 있어.
<laughs> 뽀뽀를 해버리네.
찍어, 찍어.
아예 없었어.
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아 정신.
아, 우리 아이소 스킨이었어 이거 우리?
챔벤 아이소용 거야?
아니.
아이소용. 나 챔벤.
돈 남는 사람 있어? 고맙다.
어, 뭐야?
아, 들켰다.
맛있다.
<laughs> 진짜.
우리 다 파이팅 하죠.
불안정화 개시. 적 처치
언더 하나.
Under under under.
언더 언더 개피 언더 개피.
불안정화 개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야미.
궁극기 준비 완료.
와. 와, 와.
빠르네?
아,
죽인다.
아, 미쳐버리겠네!
아, 저 인버가 사줘.
캐리였습니다, 캐리.
<laughs> 열받아!
오멘
어우, 열받아. <laughs>
클래식 몇 개 샀어? 솔직히 말해봐. 샀어.
나 저 챔피언스 밴달, 나 챔피언스
아, 하나밖에 안 샀어.
하나 하나.
밴달 계속 쓰고 싶다. 아, 너무 맛있는데?
어쩌라고.
2, 3.
야, 저 안에 하나.
불안정화 개시.
숏 하나 있어, 숏 하나 있어.
사이트 하나, 사이트.
야야야, A 피었어, A 피었어, A 피었어. 설해.
아군이 한 명 남았.
아, 이거 헤븐 애매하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나이스.
어떻게 이겼지?
나 챔벤 가능?
돈이 부족해. 고맙다.
야, 차단해. 어우, 못하겠어, 못하겠어. 기빨려. 나 힘들어 죽겠어.
B에서 적 발견. 처리했다.
아, 이게 내가 죽냐? 아, 짜증나네.
정신 나가.
정신이 나갔었나봐.
게임을 찾았습니다.